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한 사람의 야구 인생이 어떻게 절망 속에서도 다시 불타오를 수 있는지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불꽃야구의 무대에서 단 한 명의 육성 선수, 선성권이 걸어온 길은 그 어떤 드라마보다 뜨겁고 잔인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예능 속 한 장면이 아닙니다. 그건 한 인간이 자신의 한계를 부수고 세상이 외면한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는 기록입니다. 불꽃야구, 그 이름 아래 모인 수많은 레전드들 사이에서 오직 한 명, 비선출 출신의 선수로 끝까지 버티고 있는 사람. 바로 선성권입니다. 그는 프로의 문턱을 두드렸지만 번번이 밀려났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시즌이 시작되던 날, 단장 장시원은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올 시즌이 마지막이다. 그 한마디는 통보이자 선언이었습니다. 모든 시선이 그에게 향했습니다. 이제 선성권은 자신의 존재 이유를 증명해야 하는 마지막 무대로 들어섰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그가 어떤 절망을 견뎌왔는지, 그리고 어떤 기적을 꿈꾸고 있는지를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의 도전은 단지 경기의 승패가 아니라 인생 전체의 서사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이런 진심 어린 이야기를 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이제 시작해봅시다. 한 사람의 간절함이 어떻게 불꽃이 되는지, 그리고 그 불꽃이 어떻게 기적으로 바뀌는지를 말입니다. 선성권, 그의 마지막 시즌이 시작됩니다. 장시원 단장의 한마디는 단순한 통보가 아니었습니다. 올 시즌이 마지막이다. 이 짧은 문장은 선성권의 인생 전체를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단순히 계약 종료를 알리는 말처럼 보였지만 그 속에는 냉철한 계산과 깊은 의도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불꽃야구는 기회를 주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기회를 증명해야만 살아남는 전장입니다. 장시원 단장은 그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2년 동안 선성권에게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아직 불분명했고 시청자들의 평가는 엇갈렸습니다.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판단한 단장은 마지막 카드를 꺼내듭니다. 압박을 통해 진심을 끌어내겠다는 실험. 이 통보는 냉정한 현실 인식이자 잔혹한 동기부여였습니다. 단장은 선성권에게 기회의 시간을 준 것이 아니라 데드라인을 제시했습니다. 이제 그의 모든 등판은 오디션이 되었습니다. 공 하나하나가 평가의 순간이 되었고 실패는 곧 퇴장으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많은 팬들이 묻습니다. 단장이 너무한 거 아니냐? 그러나 진짜 프로의 세계는 시간 안에 증명해야 하는 곳입니다. 장시원은 그 룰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냉정했지만 동시에 진심이었습니다. 선성권이 스스로 깨어나길 바란 것입니다. 누군가가 이끌어주지 않으면 영원히 미완으로 남을지도 모르는 선수.
그렇기에 그는 일부러 불꽃 속으로 그를 밀어넣은 것입니다. 그날 이후 선성권의 마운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안전지대는 없었습니다. 한 투구, 한 실수, 한 표정조차 모두 기록되고 평가되었습니다. 그는 벼랑 끝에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곳에서 성장의 불씨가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프로의 세계는 냉정하지만 그 냉정함 속에서 진짜 강자는 태어납니다. 장시원 단장의 말은 독처럼 들렸지만 사실은 약이었습니다. 선성권은 그 말을 통해 자신을 더 깊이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왜 이 무대에 서 있는가? 무엇을 증명해야 하는가? 그리고 그 질문이 그의 모든 투구를 바꿔놓았습니다. 지금의 선성권은 단순히 공을 던지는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존재 이유를 증명하는 사람입니다. 단장이 던진 마지막 통보는 아이러니하게도 그를 다시 태어나게 만든 불꽃이었습니다. 드래프트 탈락. 이 세 글자는 선수에게 있어 그 어떤 말보다 잔인했습니다. 선성권은 지난 두 해 동안 불꽃야구에서 꾸준히 성장했고 구속도 140km를 넘겼으며 피지컬 역시 프로 수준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준비를 마쳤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냉혹했습니다. KBO 구단은 그의 이름을 끝내 부르지 않았습니다. 왜였을까요? 구단들은 그의 실력을 몰라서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확률을 선택했습니다. 1998년생, 이미 27, 비선출, 정규 시스템을 통과하지 않은 이력, 그리고 중요한 순간마다 흔들리는 멘탈. 그 모든 요소가 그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그날 이후 선성권은 자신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정말 프로가 될 수 있을까? 이 질문은 그를 무너뜨렸고 동시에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왜냐하면 그 실패가 그를 완전히 바닥까지 끌고 내려갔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잃을 것도 없을 때 인간은 비로소 진짜 강해집니다. 불꽃야구의 카메라는 그를 향해 조용히 줌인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렸지만 그 속엔 포기란 단어가 없었습니다. 팬들은 알았습니다. 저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그리고 장시원 단장 역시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드래프트 탈락은 단순한 실패가 아니라 하나의 전환점이었습니다. 현실의 문이 닫히자 불꽃야구가 또 다른 문을 열었습니다. MVP를 달성하면 정식 선수로 전환된다. 이건 기적을 위한 조건이자 동시에 마지막 미션이었습니다. 그는 절망 속에서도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나는 끝까지 간다. 프로는 스카우트의 선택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포기하지 않을 때 비로소 완성된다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선성권의 모든 하루는 훈련이 아니라 생존이 되었습니다. 단 한 번의 등판이, 단 한 개의 공이 그의 미래를 결정짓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드래프트에서 떨어진 선수, 그러나 누구보다 뜨겁게 다시 불타오른 사람.
선성권의 두 번째 이야기가 이제 시작됩니다. 드래프트 탈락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장시원 단장은 또 한 번의 통보를 내렸습니다. MVP를 달성하면 정식 선수로 전환된다. 언뜻 들으면 기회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그것은 희망이라기보다 기적을 요구하는 미션에 가깝습니다. 그가 속한 팀은 전설들의 집합체였습니다. 박용택, 이대호, 신재영. 이들은 매 경기 MVP 후보로 거론되는 절대적인 존재들이었습니다. 그 속에서 비선출 출신의 선성권이 MVP를 차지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 그러나 불가능을 믿는 사람만이 역사를 씁니다. 선성권은 더 이상 단순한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증명해야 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매 경기 그는 마운드 위에서 스스로와 싸웠습니다. 실력으로만 설명되지 않는 압박 속에서 그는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하게 공을 던졌습니다. 이 조건은 잔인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아름다웠습니다. 누군가에겐 조롱처럼 들릴 수도 있었지만 선성권에겐 마지막 불씨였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누가 뭐라 하든 나는 끝까지 버틴다. 팬들도 그를 향해 기도했습니다. 단 한 번의 기적이 일어나길, 단 한순간이라도 모든 이들이 박수를 치게 되길. 불꽃야구의 본질은 승패가 아니라 극복입니다. 그리고 선성권은 그 본질을 몸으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장시원 단장의 의도는 분명했습니다. 그는 선성권에게 불가능한 목표를 제시함으로써 그가 스스로를 깨우길 원했습니다. 평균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다. 평범하면 잊히는 세계에서 그는 스스로 하이라이트가 되어야 했습니다. 이제 선성권의 모든 등판은 단순한 경기의 일부가 아니라 인생의 절정이 되었습니다. 그는 매 순간 자신에게 묻습니다. 나는 왜 아직 이곳에 서 있는가? 그 질문은 고통스럽지만 동시에 살아있다는 증거였습니다. MVP 달성 조건은 그를 벼랑 끝으로 몰았지만 그 끝자락에서 그는 새로운 불꽃을 발견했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눈빛이 살아있는 사람, 그가 바로 선성권이었습니다. 사직 원정 경기. 선성권은 다시 마운드에 섰습니다. 구속은 141km를 찍었고 공의 각도도 이전보다 날카로워졌습니다. 그러나 경기 후 그의 표정은 무거웠습니다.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스스로를 향한 자책이 묻어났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다가왔습니다. 레전드 투수 김선우. 그는 조용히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괜찮아. 그러면서 크는 거야. 이제부터는 기술이 아니야. 마인드 컨트롤이야. 이 짧은 한 문장은 선성권의 현재를 가장 정확히 꿰뚫었습니다. 그의 문제는 구속도, 구종도 아니었습니다. 위기의 순간마다 스스로를 믿지 못하는 마음, 불안에 흔들리는 멘탈이 진짜 벽이었습니다. 김선우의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명확한 진단이자 마지막 과제였습니다. 기술은 이미 충분했다. 그러나 자신을 믿는 힘이 부족했다. 결국 선성권이 넘어야 할 상대는 타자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팬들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댓글에는 이런 말이 넘쳤습니다. 멘탈이 문제야. 자신감이 부족해. 더 악착같이 던져야 해. 이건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기대였습니다. 그가 진짜 프로가 되길 바라는 마음의 표현이었습니다. 프로의 세계는 냉정합니다. 착한 심성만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마운드는 온정이 아니라 냉철한 확신의 공간입니다. 선성권은 지금 착한 선수로는 완성됐지만 독한 승부사로는 아직 미완성입니다. 김선우의 조언은 그 미완성을 깨뜨리기 위한 열쇠였습니다. 그날 이후 선성권은 달라졌습니다. 훈련보다 더 많이 자신의 마음과 싸웠습니다. 불안이 몰려올 때마다 그는 되뇌었습니다. 이건 기술이 아니라 마음의 싸움이다. 그렇게 그는 점점 단단해졌습니다. 불꽃야구는 단순히 야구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인간의 성장 서사입니다. 그리고 선성권은 그 서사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김선우의 한마디가 그의 내면에 심어진 순간 새로운 불꽃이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기술은 이미 완성됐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자신을 믿는 일뿐이다. 이제 불꽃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장시원 단장의 통보대로라면 이번 시즌이 선성권에게 주어진 마지막 무대입니다. 그러나 마지막이라는 단어는 언제나 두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끝이 될 수도 있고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는 여전히 마운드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속으로 다짐합니다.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 다짐은 더 이상 결과를 위한 외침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존재의 증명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의 목표, MVP. 그러나 그것은 단순한 타이틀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이 진짜로 이 무대에 설 자격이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감독이 고민합니다. 언제 그를 올려야 할까? 이미 승리가 확정된 편안한 순간일까? 아니면 모든 게 걸린 극적인 위기일까? 그 선택 하나가 그의 인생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정한 기적은 안전한 길이 아니라 모두가 숨죽인 절정의 순간에서 태어나는 법입니다. 그렇게 팬들은 바랐습니다. 그가 마지막 등판에서 가장 극적인 순간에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길, 그리고 단 한 번이라도 모든 이가 박수를 칠 수 있는 장면을 만들어내길. 그의 이야기는 이제 결말을 향해 갑니다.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첫째, 아름다운 이별. 그는 사직구장에서 자신의 꿈을 마무리하며 팬들의 환호 속에 박수를 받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새로운 신화의 시작. 그는 극한의 순간에 등판해 모든 불가능을 깨뜨리고 MVP를 차지합니다. 어떤 결말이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었습니다. 그는 이미 불가능을 믿게 만든 선수였습니다. 그의 투구 하나하나, 땀 한 방울마다 불꽃야구의 존재 이유가 담겨 있었습니다. 김선우의 말이 다시 떠오릅니다. 이제부터는 기술이 아니야. 마인드 컨트롤이야. 그는 그 조언을 가슴에 새기며 자신의 마지막 공을 던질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압니다. 승패와 상관없이 그는 이미 자신의 한계를 넘었다는 것을.
불꽃야구의 본질은 승리의 서사가 아니라 인간의 서사입니다. 선성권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버티는 사람. 불가능 속에서도 자신을 믿는 사람. 그가 바로 진짜 MVP입니다. 이제 질문은 우리에게 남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이야기를 어떤 결말로 마무리 짓고 싶습니까? 기적은 언제나 믿는 사람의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한 사람의 불꽃을 통해 그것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감사.